자, 2025년도 3월 7일 페페코인 계정이 해킹되는 사건이 발생이 됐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7일 기준 현재까지 엄청난 패닉 셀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현재 전체적인 가상화폐 시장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공포 탐욕지수가 약 22점으로 현재는 공포지수에서 패닉 셀이 나오는 극단적 공포 단계로 접어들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이에 페페코인 현황 마찬가지로 해킹당한 시점부터 현재까지 마이너스 23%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패닉 셀 직전까지 도달한 상황입니다. 자, 페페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잠시 트레이딩을 멈추시고요. 이번 영상에 집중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이 페페코인의 하락은 언제까지 지속이 될 것인지, 또한 그 끝의 결말은 어떻게 될 것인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깊이 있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페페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가지고 절대 손해보는 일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페페코인 현황 한번 살펴보시러 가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페페코인 해킹 사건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현재 페페코인 트위터고요. 자, 보시면은 78만 9천 명의 팔로워가 있는 공식 페페코인 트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3월 7일입니다. 페페코인 계정이 해킹이 돼서 이 페페코인 계정에 엄청난 scam 트위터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었어요. 사기 URL 링크가 올라오면서 엄청난 피해가 발생이 됐었는데요. 자, 해당 이슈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밈코인 시장에 영향이 좀 있었습니다. 자, 그만큼 페페 해킹은 암호화폐에서 변동성보다 더 위험한 것은 생각 없이 링크를 클릭하는 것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라고 해서 지금은 링크가 다 삭제되고 없어졌지만 이전 같은 경우에는 scam 관련된 사기 URL이 엄청나게 많이 페페코인 트위터에 올라왔었습니다. 자, 해당 사건이 있고 나서 7일부터 현재까지 약 마이너스 22%가 더 빠지는 폭락이 한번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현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전체적인 가상화폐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더군다나 페페코인 해킹까지 나오면서 앞으로 패닉 셀이 나올 수 있는 확률까지 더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같은 경우에는 2024년도 12월 9일 날 있었던 전고점이죠. 본 전고점 해당 라인에서부터 현재까지 약 81%가 빠지는 엄청난 하락세가 나올 만큼 페페코인의 폭락이 한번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시점부터 고점까지 코인베이스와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 페페코인의 이슈가 불거졌었는데요. 해당 상승분 81%가 고스란히 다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대형 밈코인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폭락을 할 수 있는 시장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고 가상화폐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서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본 라인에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좀 되는데요. 자, 현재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손해보시고 매각을 하시면 안 된다. 물론 개인 사정도 있으시겠지만 절대 던지시면 안 됩니다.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현재 가상화폐 공포 지수가 공포와 매우 공포 2점만 빠지면은 극단적 공포 단계에 접어들면서 패닉 셀이 나오는 구간까지 접어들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매우 공포 단계와 공포 단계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자, 개미들을 다 털어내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미들은 다 털리는데 기관과 고래들은 본 라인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매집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이런 경험들 너무 많이 했어요. 공포지수에서 다 털리면은 해당 라인에서 기관과 돈 많은 고래들이 다 매집해서 다시 한번 탐욕지수, 매혹 탐욕지수까지 올라갔을 때 털고 빠지는 이런 무빙들 엄청나게 많이 경험을 하고 지금까지 학습을 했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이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손해를 보시면서 매각을 하시면 안 된다. 지금은 뭡니까 여러분들? 잠시 트레이딩을 멈추시고요. 가족과 함께 혹은 여러분들 여행이라도 가시면서 마음을 좀 다지시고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현금 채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페페코인 상황 같은 경우는 본 라인입니다. 4월 달에 있었던 본 하락 구간 해당 꼬리까지 다시 한번 패닉 셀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본 라인 같은 경우에는 05개의 4397 라인인데요. 해당 라인까지 한 번 더 패닉 셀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본 박스권 구간 같은 경우에는 기관들이 매집을 하고 극단적인 공포 단계까지 내려왔을 때 해당 라인까지는 한번 터치를 해줄 수 있어요. 자, 이럴 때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털리는 게 아니고요. 현금 채굴을 해서 해당 라인에서 매집하면서 매수 기회를 삼을 수 있는 자리까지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현재 물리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물타기 좋은 라인이 본 라인이 될 것이고요. 자, 또한 반등이 있을 때 해당 라인을 터치해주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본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이 페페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밈코인 시장이 지금 완전히 도박판 시장으로 변질을 했습니다. 자, 근본 밈코인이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페페코인 말고 현재 나오는 밈코인들 시장 자체가 99%가 rug, scam, 심지어는 트럼프 대통령이 만들어 놓은 오피셜 트럼프 코인과 멜라니아 코인 마찬가지로 러그 수준으로 폭락이 나왔죠. 현재 밈코인 시장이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더욱이 신규 밈코인보다는 근본 밈코인, 현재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이 페페코인의 밈코인에 대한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계속해서 밈코인 트레이딩을 했었습니다. 자, 그치만 지금까지 제가 밈코인 관련돼서 꾸준히 트레이딩 해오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은요. 앞으로 이렇게 제2의 페페코인, 제2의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안 나올 수가 있다. 단, 자, 상장을 하고 펌핑을 했을 때 수익을 보고 빠져나오는 이런 트레이딩 방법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그 외의 밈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rug, scam 수준이기 때문에 앞으로 근본 밈코인이 이 페페코인에 큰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뭐가 남아 있습니까? 밈코인 시총 1위 바로 도지코인이죠. 도지코인의 ETF 승인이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의 ETF 승인되는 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밈코인 중에서 대장이고 밈코인 시총 1위인데 이 도지코인이 만약에 ETF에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다시 한번 밈코인 시장에 큰 변화가 일어날 것이고요. 가상화폐 특히나 이 밈코인 시장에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기점이 될 것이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 도지코인의 ETF 심사 같은 경우는 미국 SEC에서 거의 대부분 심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곧 있으면 결과가 나올 텐데요. 가상화폐 시장에서 가장 이 도지코인의 ETF 상장 같은 경우는 밈코인 시장을 다시 한번 불지필 수 있는 그런 호재가 될 것이다. 자, 그 중에 현재 밈코인들 시총 1위 도지코인, 2위 시바이누, 3위 페페, 이 세 개의 코인 같은 경우에는 ETF가 상장이 되면서 같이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그려줄 수가 있다라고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현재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포 단계, 패닉 셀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단계지만 절대 페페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손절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상승을 해서 반등할 수 있는 반등 자리가 나올 거니까요. 여러분들 현재 같은 경우는 현금 채굴 하셔가지고 이 페페코인의 바닥 구간, 해당 박스권 구간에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매집을 해 나가시면서 모아가시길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절대 손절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모아가시길 당부의 말씀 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모아가시는 게 여러분 돈 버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또한 페페코인 트위터 내용을 보셔도요. 자, 2024년도 12월 9일 기록한 사상 최고치 77%, 77%가 아니고 여러분들 82%예요. 82%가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 26억 달러에 불과한 지금이 매수할 때일까요? 자, ATH를 회복한다면 오늘의 1000달러는 4,463달러의 가치가 될 것입니다. 아니면 기다리다가 곤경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 해당 차트를 그려놨어요. 자, 이 말은 현재까지 완벽하게 조정이 됐고 폭발적으로 바닥 구간을 형성을 해줬기 때문에 앞으로는 페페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상승 모멘텀으로 갈 수 있다라는 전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페페코인 관련된 홀더들 혹은 이 페페코인을 다루는 기사, 언론 매체들이 다 이와 같이 똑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 말은 반대로 가는 것보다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또한 계속해서 트위터에 올라오는 기사들을 살펴보시면은 계속된 긍정적인 얘기, 현재 앞으로 페페코인이 바닥 구간을 형성을 했고 엄청나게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기사가 계속해서 트위터 게시글에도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말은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자, 또한 해당 차트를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저와 똑같이 본박스권 구간을 기점으로 좀 잡고 있습니다. 바닥 구간, 제가 말씀드렸던 해당 바닥 꼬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박스권 구간에서는 뭐라고요, 여러분들? 매집하는 매집 구간이다. 본 박스권 구간이 앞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페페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라인 꼭 기억을 좀 해주시고 앞으로 다가오는 패닉 셀에서도 여러분들 절대 손절보다는 매수하는 매수 타이밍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오늘 페페코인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 해킹을 당했다. 해킹당해서 엄청난 사기 스팸 메일이 꾸준하게 올라왔었는데 해당 게시글이 다 삭제되고 다시 한번 해당 공식 계정을 찾고 있는 중이다. 자, 이렇게 해킹이 되면서 한 번에 패닉 셀이 나왔었고요. 약 22% 정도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페페코인의 하락세를 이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현재 같은 경우는 페페코인의 바닥 구간에 다져지고 있고요. 해당 라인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본 라인까지 내려왔을 때 패닉 셀이 생길 텐데 해당 패닉 셀이 있을 때 우리는 뭐다? 절대 손절하면 안 되고요. 해당 바닥 구간에서 매집하면서 모아가는 방식으로 앞으로의 페페코인 상승을 기다리는 그런 트레이딩을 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도지코인의 ETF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밈코인들 또한 밈코인 시총 1위 도지코인, 2위 시바이누 코인, 3위 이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함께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기대감이 형성이 될 것이고요. 앞으로 해당 반등 기점이 나왔을 때 지금까지 82%가 떨어졌기 때문에 해당 하락한 상승분의 약 절반 40% 이상 추가적으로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렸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으로 페페코인 관련된 영상들 계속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